도림교회 중등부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등부 김시온 전도사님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 종려주일입니다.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고난의 끝에 찾아오는 부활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갓까워톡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모두 갓까워톡 재미있는 닉네임으로 참여해줘서 고맙습니다. 갓까워톡 답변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매월 마지막 주에 조그만 기프티콘 선물을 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마음을 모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큰 사랑을 기억하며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온 세계가 고통을 겪고 있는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어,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속히 함께 모여 찬양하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코로나십구가 속히 소멸되게 하여 주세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 가운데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키가 자라가듯 믿음도 자라게 하여 주세요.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신앙의 씨앗이 되어 뜻을 정하여 기도하며 뜻을 정하여 공부하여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며 크게 쓰임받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함이 우리들의 복임을 깨닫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학생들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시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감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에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이 생각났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영상 예배 자리 앞에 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신 날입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예정 또는 예정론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오래전 있었던 기독교 교리 중 하나인데요. 세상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지옥으로 갈 사람인지 그 운명이 미리 정해져 있다고 주장하는 교리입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인 힘으로 사람들의 운명을 미리 정해놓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까지 듣는 바로는 이 교리 어떤 것 같나요? 하나님이 참 무자비한 분 같다는 생각이 들지요?
지옥에 갈 예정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참 억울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진정한 하나님의 예정은 사람들의 운명이 미리 정해져 있다거나 인생의 시간표가 이미 쓰여져 있다거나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이 미리 결정되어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움직일 수 있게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이 인생의 운명과 시간표를 미리 정해놓으실 리가 없어요. 그리고 아무 이유도 없이 구원받을 사람과 심판받을 사람을 미리 결정해 놓으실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예정을 오해해서 잘못된 운명론이나 잘못된 숙명론으로 빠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진정한 하나님의 예정은 무엇일까요? 진정한 하나님의 예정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을 말해요. 세상의 시작부터 하나님은 죄를 지을 사람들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특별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지구에 오셔서 사람으로 온 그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죄값을 대신받아 사람들과 세상을 구원하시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 심판을 받고 세상을 구원하신다는 그 계획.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버리고 그 대신 모든 사람들을 선택하겠다는 그 계획이 태초부터, 세상이 있기 전부터 미리 결정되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예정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예정은 언약의 기초가 됩니다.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고 고난을 당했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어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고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임무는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죠. 이 마지막 예수님의 미션, 즉 사명은 극심한 고통이 수반되는 목숨을 잃어야만 하는 끔찍한 일입니다. 그걸 이미 알고 있는 예수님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르려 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는 의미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요. 크고 멋진 말을 타고 위풍당당하게 행진하는 것이 아니라 조그만 어린 나귀를 타고 초라한 모습으로 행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기대에 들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까지 하신 일이 무엇이지요? 사람들의 병 고치기, 귀신 쫓아내기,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굶은 사람들에게 음식 나눠주기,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등등. 이들은 이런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자신들을 지배하는 로마의 식민 지배로부터 구원해주는 해방자로 예수님이 적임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왕을 맞이하는 방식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흔들며 호산나 지금 구원하소서, 호산나 지금 구원하소서라고 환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등장하시는 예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해방해 줄 거라는 군중들의 기대가 크게 어긋나 있으니 안타깝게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나요? 여러분들도 군중처럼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나요? 혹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고 소원을 이루어주는 분으로 믿고 있나요? 나쁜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시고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나의 공부, 나의 삶의 성공을 도와주는 분으로 받아들이고 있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세상에 오신 메시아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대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언약의 성취자로 오셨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위해 겸손하게 십자가로 다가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저 군중들처럼 나의 소원 성취와 성공을 도와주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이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분으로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도 감수하시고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닮아가야 합니다. 다음 주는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도림교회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한 구원의 계획과 예정에 감사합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잘못된 기대로 맞이하는 저 군중들, 저 군중들 사이에 나도 끼어있진 않았나 반성하게 됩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구주로 바라보고 그 예수님처럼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사월 둘째 주 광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중등부 고등부 예배는 추후 공지가 있기 전까지는 영상 예배로만 드려집니다. 방역수칙 잘 지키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오늘 공과는 십오 과 호산나입니다. 공과책 육십이 쪽이 되겠습니다. 종려나무와 예수님의 그림자를 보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했는지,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맞이했는지, 또 맞이할 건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육십사 쪽 오해하지 말고 들어 글을 읽어보고 내가 가지고 있던 오해를 푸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오 쪽에 있는 말씀을 따라 쓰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갓까워톡 광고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이 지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살면서 여러분을 가장 고통스럽게 했던 것은 무엇이 있었나요? 어떻게 그것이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했나요? 그리고 그 고통을 여러분은 어떻게 헤쳐나갔나요? 갓까워톡으로 톡톡 해주세요. 네 번째 광고입니다. 내일부터 일주일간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새성전 비전센터 삼 층 베델성전에서 열립니다. 중고등부 친구들을 위한 선물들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학생들의 참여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새벽 예배 시간에 만나요. 안녕!